네, 안녕하세요. IFBB 피규어 프로 안다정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서구에서 핵짐 운영하고 있는 허재우 코치라고 합니다.
먼저 운동은 언제부터 시작하셨는지?
저는 운동은 20살 때부터 시작을 계속했고 트레이너 생활도 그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디빌딩을 제대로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재우 코치를 만나고 나서부터 보디빌딩은 제대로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도 보디빌딩을 하고 있는지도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하루에 운동은 몇 시간 정도 하시나요?
시즌에는 오전, 오후 이렇게 두 번으로 나눠서 운동을 하는데 웨이트 트레이닝 시간은 1시간 정도로.
안다정 선수를 트레이닝 시킬 때 이제 오랜 시간을 이제 운동을 시키는 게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에 대한 이제 타겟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좀 효율적으로 운동을 시키는 편입니다.
그럼 평소에 식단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기본적으로 보디빌딩 식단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뭐 비시즌에는 탄수화물 양이 조금 더 늘어나고 양적인 차이만 조금씩 가져가고 있습니다.
프로 보디빌더의 꿈을 갖고 있다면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될까요?
어느 정도의 시간보다는 매일을 정말 시즌 비시즌처럼 나누지 말고 제 보디빌딩 라이프가 항상 이루어져야지만 제가 봤을 때 <laughs> 프로 보디빌더의 꿈을 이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보람될 때와 또 코칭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가장 좀 기쁠 때는 이제 제가 코칭하고 있는 선수들이 아무래도 좀 좋은 결과를 얻거나 좀 만족할 만한 과정을 보냈을 때 저도 이제 같이 좀 기쁜 편이고.
저희 호서예전 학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 웨이트 트레이닝 자체가 좋아서 시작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게 업으로 스트레스가 오지 않게 좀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고,
지금 이 순간만큼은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 있어서 좀 열심히 하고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좀 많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호서예전 스포츠 건강관리 계열 화이팅!
호서예전 스포츠 건강관리 계열 화이팅!